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신 은혜, 나를 살게 하신 은혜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이 하루 믿음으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실 걸 믿고 또 우리의 연약함도 용서하여 주실 것을 믿고 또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에 대하여 주님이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힘도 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것에 대하여 주의 손으로 막아주시어서 피할 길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사는 백성들이 오니 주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개역 개정으로 읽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어, 새번역 성경으로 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때에 다윗이 나단에게 자백하였다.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임금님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임금님은 죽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아멘. 개역 개정 성경도 우리에게 훌륭한 성경이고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런데 이 새번역 성경을 읽으면은 우리가 이해하기가 더 쉽게 다가옵니다. 오늘 읽은 것처럼 개역 개정으로 읽으면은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말하였다라는 것이죠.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이렇게 되는데 새번역 성경에는 다윗이 나단에게 자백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굉장히 서술이 진지하게 펼쳐지죠. 그러면서 어떤 것을 자백했느냐? 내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왕이 이 왕정국가 시대에서 왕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쉽지가 않은 일이죠. 왜냐하면은 왕정국가에서는 왕이 곧 헌법이고 왕이 곧 나라이고 왕이 곧 그 전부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다윗이 이렇게 죄를 자백하고 내가 잘못했다라고 어, 얘기할 때 하나님이 다윗의 나단의 입술을 통하여 주님께서 임금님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간은 신앙인의 덕목 가운데 신앙인의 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아침 제목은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라는 제목을 갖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다윗 왕이 용서받는 장면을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다윗은 왕이었지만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인정했고 자신의 잘못을 고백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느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부모들을 초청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주 하죠. 그 오픈하여서 아이들 교육하는 환경을, 이 교육 환경을 보여주기도 하고, 부모 초청의 날이라고 하여서 유치원 때 부모들이 유치원에 간혹 갑니다. 그런데 그 유치원에서는 특별히 유치원 선생님이 선생님 그 부모들에게 종이를 한 장씩 나눠주고, 지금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이 자녀들이 장차 어떤 아이가 되기를 원합니까? 라고 그렇게 종이를 나눠줬대요. 그랬더니 모두가 다 씁니다. 대통령, 주로 우리 때는 대통령이었습니다. <laughs> 대통령, 과학자, 엔지니어, 박사, 뭐 우주과학자, 이런 이야기들을 쭉 쓰면서 의사, 판사, 검사, 여러 유명한 직업들을 위주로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어머니가 좀 색다른 답을 써서 냈다고 합니다. 뭐라고 썼냐면은, 미안합니다. 제 잘못입니다 하고 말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썼다고 해요. 아마도 이 어머니의 인성이 자녀에게 그대로 비춰졌다면 이 아이야말로 정말 큰 사람이 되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큰 인물이라는 것은 높은 자리에 있든지 많은 것을 거두어서 쌓아놓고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든지 그러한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로 큰 사람이라는 것은 다윗과 같이 이 어머니의 마음과 같이 다른 사람 앞에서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라야 또 우리 신자는, 신자들은 하나님 앞에서도 자신의 죄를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법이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정직한 사람이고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라고 말할 줄 아는 사람이 이 시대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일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가 어떠한든지 사람이기 때문에 다 실수를 합니다. 끝까지 고집 피우는 것보다 미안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면은 동정이라도 얻게 되죠. 세상 사람들도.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탕자가 내가 하늘과 아버지에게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아버지는 그 죄를 묻지 않고 살아 돌아왔다 라고 맞이했죠. 다윗이 이렇게 내가 선, 나단 선지자 앞에서 자백할 때에 용서해 주시고 살려주시는 은혜가 임하게 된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믿음으로 살 수 있기를 소망합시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하고 어, 잘못된 것을 감추려 하지 않고 정직하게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죄를 고백했을 때 주님께서 용서하셨듯이 우리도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사람들 앞에서도 미안합니다, 제 잘못입니다 라고 말할 줄 아는 그러한 신앙인이 되게 해주시고 언제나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